2025년 고2 3월 모의고사 37번 문제 보겠습니다. 우리 이 글은 우리 스트레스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보니까 stress not only affect 우리 돼 있는데 우리 not only but also 있습니다. A뿐만 아니라 B 있죠. 그러면 스트레스가 영향을 끼칩니다. 어디에? Physical disease, 신체적인 그런 질환을 높일 뿐만 아니라 또 뭐예요? The very structure of our brain. Structure 하면 구조죠. 우리 뇌의 구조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근데 뭐 하면서 분사구문 나와 있죠. Making 만듭니다. 우리를 뭐 하도록 even more likely to 돼 있네요. 우리 likely to 하면 뭐뭐 할 가능성이 있는이죠. 뭐 할 가능성이 있어요? Experience a drained brain. Drained 하면 피로한입니다. 우리가 피로한 뇌를 경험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 문장 빈칸 추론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할게요. 그 다음 줄 a number of studies 하면 우리 a number of 하면 많은이죠. 많은 연구들이요 have been done 진행되어 왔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reveal 하면 밝히다. 자, 밝히다. 밝혀내기 위해서요. 어떤 거를? What happens in healthy people's brain. 어떤 것들이 일어나는지 어디에? 우리 건강한 사람들의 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뭐 할 때? When they go through something stressful 돼 있네요. 그들이 go through 겪습니다. 뭐를? Something stressful. 어떤 뭔가 스트레스적인 일을 겪을 때 건강한 사람의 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한 많은 연구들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다음 줄 one study 한 연구는요 demonstrated 보여주었습니다. 뭐를? A link 관련성이죠. Between 뭐와 뭐 사이에 a smaller hippocampus 작아진 줄어든 우리 해마입니다. 해마와 뭐 사이에 people 사람들인데요. Who had experienced long-lasting stress. Long-lasting 하면 오래 지속되는, 오래 지속되는 스트레스를 경험한 사람과 줄어든 해마 사이의 관련성을 보여주었습니다. Why does this matter? 우리 이 this가 말하는 것은 우리 아까 말한 관련성이죠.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그 다음 줄에 보니까 this part of the brain 돼 있네요. 뇌의 이 부분은요, 우리 여기서 얘기하는 거 해마죠. 앞에 얘기한 그 해마는요, help you, 당신을 도와줍니다. 뭐 하도록? remain, 우리 유지하도록, 이제 유지하도록 뭐를? 우리 resilient, 회복력. 회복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어떤 상황에서? In face of stress. 스트레스를 직면했을 때 회복력을 유지하는 데에 도움을 준답니다. 이 해마가. And 그리고 이것은요, is involved. 관여되어 있습니다. 뭐와? Mood regulation. 우리 regulation 하면 조절이죠. 기분 조절에도 관여를 한답니다. 우리 이 문장 서술형 대비해서 체크해 둘게요. 그 다음 줄에 it also help you 돼 있습니다. 이것은요, 또한 당신을 도와줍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것 계속해서 우리 해마 얘기하고 있죠. 해마는요, 도와줍니다. 당신이 뭐하도록? to monitor 해서 이렇게 감시하는 것을, 뭐를요? The safety, 안전성인데요. 뭐를? Of your environment. 당신 주변이 안전한지를 계속 감시하고 and 그리고 store 돼 있네요. 우리 and가 to monitor, to store 이렇게 연결시켜주고 있죠. store 저장하답니다. 뭐를요? The dangerous images. 그래서 우리 위험한 그런 이미지들을 저장한대요. 어디에? In your long-term memory. 당신의 장기 기억에 저장하도록 도와줍니다. So 그래서 당신이 뭐 할 수 있도록? You can avoid, 당신이요 피할 수 있습니다. them, 그것들을, 우리 위험한 상황들, 위험한 이미지들이죠. In the future, 미래에. 우리 이 문장도 문장 삽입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해 둘게요. 다음 줄에 이것은요, does all these things. 이 모든 것들을 한답니다. 이것 여기서도 해마죠. 해마는요, 이 모든 것들을 한대요. As 뭐로서? Part of its duty. Duty 하면 임무죠. 임무로서 우리 계속 일을 한답니다. 뭐에 대한? Of regulating 해서 우리 조절하다 하죠. 조절합니다. 뭐를? 당신의 우리 sympathetic, 우리 신경계, 교감 신경계, 그 다음에 parasympathetic, 부교감 신경계를 조절하는 임무의 일환으로서 일을 합니다. 우리 마지막 줄, but 하지만요, chronic stress 돼 있네요. chronic 하면 만성적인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요, can confuse, 혼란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뭐를? 우리 해마를요, and 그리고 lead to, 이끌 수도 있대요. 어떻게?
우리 turning signal of cortisol 어디 있네요. 우리 코르티솔의 그 신호를요, on 켜는 걸로 바꾼대요. Instead of 뭐 대신에, off 끄는 대신에 이 신호를 켜는 쪽으로 바꾼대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Which can trap you. 이것이요, 당신을 갇히도록 만들 수 있답니다. 어디에? In a constant state. 우리 constant state 지속적인 상태죠. 어떤 우리 fight, 싸움, 그다음 flight, 달아남, 그다음 freeze, 꼼짝 못하는 그런 지속적인 상태에 당신을 갇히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문제 주제문 한번 적어보면 만성적 스트레스가 해마에 미치는 영향. 영향. 이렇게 정리하고 우리 37번 문제 마무리하겠습니다.